검색을 했죠. 그랬더니 연인들이 헤어지고 나면 보통 무슨 행동을 하나요?
어.
검색을 했더니 슬픈 영화 보고 그리고 어디 공원을 가고 뭐 친구를 만나 술을 먹고 이런 계획들을 미리 짜놓고 이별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
음. 음.
그거를 가사로 옮기죠.
이별 직후 검색해보면 혼자 볼만한 영화들이 뜨네. 가슴 먹먹해지는 것부터 눈물 쏙 빼는 것까지. 내.
그거를 가사로 옮기죠. 그러니까 결국 이제 제가
본인은 뭐해?
저는 이별했을 때 본인은 어땠어요?
본인은 뭐 하냐고?
<laughs> 법원 갔다 온 다음에 뭐 했어요?
어, 최근에 왜냐면 그거는 이미 예정돼 있는 거잖아.
나는 이제 예전 아, 그렇지.
그러니까 나 일상을 살아가면 돼.
네.
어. 난 대답을 했어.
나는 나는 친구한테 전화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 예를 들면 뭐 우리 커플을 잘 알던 그 친구한테 전화해서 술 먹자 그랬던 것 같아요.
어허. 어.
예전에는 그, 그런 방법이 있는데 어쨌든 이제 저는 영화를 보거나 드라마를 볼 때 계속 가사 소재 찾으려고 봐요.
아니 근데 저기 뭐 이런 말씀 드리는데 그.